클랜 웹페이지를 통한 가입 신청입니다. 야, 닉네임 임마. 너는 나 내일 방송하는데. <laughs> 아우, 닉네임이 이게 뭐예요 정말. 여기만 정직하게 적으면 뭐하냐고. 닉네임이 이꼬라진데. 아우, 남사 싫어 진짜. 아, <laughs> 내가 다 부끄러워 진짜. 아, 내가 다 부끄러워. 아, 부끄러워, 부끄러워.
홈페이지로 신청하는 열정과 반비례하는 닉네임 꼬라지.
아, 내 말이. 아니, 신청글은 저렇게 정직하게 적어놓곤. 야, 닉네임을 깜빡하셨나봐요. 자기 닉네임이 이 지경이 났다는 걸 까먹으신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이제 안 돼요. 체인점 들어갑니다.